You're a holiday.
Remember how you did it, remember how you did it. If you still wanna kiss it, come, come, come and get it. Sweeter than a rice cake, cake recipe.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벌써 지쳤어.
힘들어. 괜히 와가지고 한 바퀴 돈다고.
한 바퀴 보고 뭐 재밌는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뭐가 별로.
그거 하나 신기했다. 디브이디 그거 노트북 같이 생긴.
어,
<laughs> 근데 블루투스, 블루투스 스피커가 중고인데 새 거보다 비싸. 아무 구성품도 없는데 비싸. 어, 콧구멍.
저기 옷이 엄청 널려 있잖아, 바닥에. 근데 그런 생각 다 해보지 않나? 저 옷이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난 싫어. 그냥 와서 버리고 가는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 버리고 가는 거 주워서 파는 거야, 아저씨들이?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막. 아, 아 눈이 부셔. 아, 쳐다볼 수가 없어. 나 눈 실명된 것 같아.
덥다.
왜 이렇게 덥지? 근데 진짜로 내가 뻥 안 치고 거짓말 안 치고 아침에 진짜 추웠어. 열 시쯤.
아침에 어제부터 안 추웠어.
아, 추웠어, 오늘 아침에. 혈압이 좀 높으시네요.
아, 예, 혈압 조절하고 있는데 당뇨 수치도 되고.
<laughs> 너무 겉돌인가?
欢呼跃起，像红日发放金箭，我伴你往日笑 面重。
옛날에 쌍절곤 맨날 이렇게만 하는 줄 알아.
동묘에 옷이 깔리는 경로가 아파트에서 분리수거를 내놓잖아. 그럼 이 분리수거를 지자체에서 가져가지 않아.
그러면?
그 업자들이 가져가는 거야.
거기.
고물상들이. 아파트 관리소나 부녀회에서 재활용품을 처리할 업체를 선정한단 말이야.
응.
그 다음에 이게 뭐 한 열 동이 있으면 사백 가구가 있잖아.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게. 이거 알아야 되는 거야?
아니? 너가 처음에 아파트에서 산 헌옷을 나는 헌옷만 전문으로 하는 고물상이라서 내가 이걸 또 사.
응.
그러면 이 옷을 내가 사서 저기다 갖다 줘. 무역회사.
응.
우리나라 헌옷이 동남아나 아프리카로 수출된단 말이야.
음.
그러면은 무역회사의 창고에 있는데 이제 업자들이 가갖고 옷을 사갖고 오는 거야. 동묘에 갖다 뿌릴 옷을. 그러니까 헌옷들인 거지.
어쨌든 헌옷 수거함에 있던 옷 버린 옷 그냥 가져오는 거 아니야?
어, 어, 응. 버린 옷을 돈 주고 사는 거지, 고물상이.
그럼 우리도 그거 돈 주고 사는 거야?
어. 여기 업자들이 가서 사는 거는 키로당 가격으로 사.
여기 사람들?
어, 여기 아까 막 바닥에 깔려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당 얼마로 옷을 그냥 집어오는 거야.
아, 골라오는 게 아니고?
어, 그래서 바닥에 깔린 거는 보통 막 천 원, 이천 원 그러잖아. 그런 거는 일 킬로그램당 얼마로 사온 거의 확률이 높고, 옷걸이에 걸려서 하나씩 있는 거지. 그런 거는 이 업자들이 가서 한 벌당 얼마씩 사온 거지.
그래도 너무 추.
어쨌든 다 헌옷인 거지.
누가 막 갖다 판 것도 아니고 그냥 버린 옷이라니까 또.
음. 그리고 여기 동네 보면 헌옷 수거함 있잖아.
응.
그 헌옷 수거함이 보통 지자체에서 하는 줄 알고 있거든? 그 지자체에서 하는 거 아니야? 개, 개인 사업자들이 하는 거야.
그것도 그렇겠네.
그 사람들 공짜로 옷 그냥 가져가는 거야. 버리는 거. 그럼 그 옷이 다시 <laughs> 무역회사로 가는 거야.
헌옷이래요.
아, 근데 새 옷도 있어.
어디?
땡처리.
땡처리 술집 아니야?
전단지 붙잖아.
소주 세 병 천 원.
어디 뭐 창고 망했어요.
어.
사장님 미쳤어요.
아.
어, 그런 거 계속 안 팔리는 거. 그런 것들은 이제 헐값에 계속 나오는 거지.
음.
그래서 여기도 잘 보면 새 것도 있어.
근데 오늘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또 오는 경로가 우리나라 헌옷을 수출하잖아. 근데 미국이랑 일본에서 버린 헌옷을 우리가 수입을 해.
아.
그래서 구제시장이 그게 많이 풀리는 거야. 미군 용품이랑 뭐 미국 옷 이런 게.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음, 헌옷이랑
우리나라에서만 버린 옷이 아니고 <laughs> 전 세계적으로 버린 옷. 왠지 한정판 찾아봐야겠다.
음.
아무튼 버린 옷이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찝찝한 거지.
간단.
싸게 옷을 살 수 있는 건 장점인데 누가 입었을지 모르는 옷들인 거고. 그리고 옷 살 때 잘 봐야 돼. 막 이런데 겨드랑이 같은 데 터지잖아. 그런 데가 떼어져 있어. 파는데.
아, 진짜로?
어, 그, 어, 집 가서 봤는데 와, 씨, 떼었네?
걔 여기.
아니면 찢어져 있는 것도 있어. 빵꾸난 거. 그 돈 주고 그냥 쓰레기 사온 거야. 그게 또 묘미지.
저분 자꾸 시선 강탈. <laughs> 시간.
아, 별걸 다 하시네.
擁着你，當初溫馨再湧現。
분명히 판다 좀 있으면.
하나 없어지고.
<laughs>
그래 그랬었지 널 사랑.
붙었어, 입냄새.
우리나라에 있는 건 다 이유가 있어.
뭐가?
갑자기 이렇게 시장이 생기지 않는다고.
갑자기?
원래 저 밑에 황학동에 벼룩시장이 있었어.
어디? 황학동?
황학동 요 밑에야, 황학동이.
바로 옆이야?
어. 근데 거기가 이제 광복하고 사람들 나와서 고물 팔고 육이오 전쟁 끝나고 피난민들이 이제 와서 물건들을 서로 주고받고 팔기 시작했지.
응.
그래서 저기 황학동에 벼룩시장이 생겼는데 개발을 하면서 황학동에서 장사하시던 분들을 다 저기 동대문 운동장으로 옮겼어.
응. 응.
너는 동대문 운동장 못 봤구나.
디디피, 디디피?
어, 거기가 원래 저기가 있어.
패션의 핫플인데.
체육시설이었다고, 거기가 원래. 원래 동묘 앞에도 그런 중고거래를 하고 그런 게 조그맣게 형성돼 있었는데 그게 황학동 벼룩시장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여기 이제 엄청나게 몰려들었지, 사람들이. 그리고 동대문에 있던 그 동대문 풍물시장을 디디피 만들면서 아까 풍물시장 봤지?
응.
글로 옮긴 거야. 새로 건물 지어갖고.
다 어쨌든 옮긴 거네.
음. 그 오늘은 필름 카메라를 살 겁니다.
필름 쓸데기 없이 살 겁니다.
필름 카메라 오늘
인스타, 인스타 쭉?
어, 인스타 갬성. 여기, 여기 니 찍을 거 많잖아. 벽지, 장판 이런 거.
아니라고!
맨날 이런 거 찍어갖고 올리잖아.
<laughs> 아니야. 내 인스타 잘 보면은.
여기 그냥 커피잔만 하나 딱 있으면 이거 인스타 아니냐, 여기다?
야! 아니거든?
커피잔 하얀 거 유리잔 있으면?
아니거든?
이렇게 인스타 감성을 몰라.
아, 여기 있네.
아니, 아니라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찍으면 인스타 감성이잖아.
뭐, 아, 머리끄댕이 다 쥐어뜯을 뻔했어.
인스타. 인스타 감성. 아이디 데이인입니다.
이렇게 인스타춤을 비하하면 못 써.
그리고 이게 주말이랑 평일이 엄청 달라. 주말엔 사람도 엄청 많은데 여기 좌판 까는 아저씨들이 주말에 훨씬 많이 나와.
아, 오늘 별로 없는 거야?
어, 별로 없는 거야. 여기 원래 주말엔 여기까지 다 깔아. 여기 이 가게들이 다 문을 닫잖아, 주말에.
아,
이 앞에 막 깔고 팔고 그래. 전자제품은 샀는데 갔는데 안 될 수도 있다.
에휴, 집에 가면 다 돼요.
교환 환불은 안 된다.
그냥 버려야 된다.
<laughs> 쓰레기를 몇만 원 주고 사간 거야.
<laughs>
<laughs> 다시 버려야 돼, 그거. 그럼 버리지? 다시 일로 와. <laughs>
필름카메라 중고나라에서 사는 게 이득이겠다, 여기서. 어, 그 아까 거기 오만 원 사.
맞아, 그건 그래.
가서 가격 흥정을 한번 해보십시다.
가격 흥정 중.
흥정하러 온 댄스 가수 정현씨.
이거 되는 거예요?
무명 가수에게 돌아오는 시선은 차갑기만 하다.
이거 사갔는데 안 되면 어떡하죠?
한 달치 용돈을 모아.
넌 친구?
아니야. 난 걔가 아니야.
아이, 친구. 맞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
저거 다 살 뻔했어. <laughs> 육회 먹으러 갈 때 저거 갖고 갖고 아줌마한테 저거 삶아달라 그래야지.
아니, 아, 저거 뭔지 알아? 저 납작한 돌 같은 거.
뭐? 저 냄비 받침.
진짜로?
응.
아, 이거?
아, 이거 차네.
차?
이거 부셔갖고
보여차 보여차.
응.
물에 우려 먹는 거야.
아.
냄비 받침, 씨.
아까,
아, 이거 새 거다. 우와, 이거 좋다.
아니, 아까 물어봤는데 잘못 들었어.
아이고 추워. 참말로 떨린다 떨려 이제.
호이자로 들어가지고. 뭔지 몰라서 계속 궁금해했어.
와, 이 이쁘지 않냐? 삼십오밖에 없네. 너 발 몇이야?
삼십. 걔 엄청 따숩겠다.
응. 사이즈 이게 다예요?
여자 건가?
여자 거 다 여자.
음. 삼백은 없죠? 삼백. 얘 발 삼백인데.
삼백.
다 여자 거인데 삼백이 이 여자 삼백 있어?
아, 삼백은 신발이 없어.
콩꾸냥 나지. 이태원 가야 된다니까, 사이즈.
혼났다.
야, 이 새끼야, 여기 와서 삼백을 찾고 있어, 이 새끼야, 니가.
두 번 혼났어.
여기가 동묘. 원래 여기로 올라 그랬는데 이걸 샀는데 이만한 봉지에 넣어줬어. 봉지 이렇게 주머니에 들어가는데 이거를 봉지에 넣어가라고 봉지로 주셨어. 근데 이게 있잖아, 후식용이야. 이거 맛이 아까 이거 들고 다니다가 물에 여기 부닥쳤거든? 물
躍起，像紅日發放金箭。
아, 추워.
확실히 동묘는 별로 살 건 없습니다. 옷은 약간 좀 <laughs> 찝찝해서 못 입겠고.
맞아. 술도 먹으려 했는데 미지근할 뿐더러 언제적 것인지.
음. 아, 그리고 옛날보다 물가가 좀 오른 것 같아. 골동품 가격이 많이 올랐어.
자전거 백삼십만 원?
음, 돈 모아갖고 나는 이제 저거 칼, 칼 사러 와야겠다. 그거랑 돈 좀 더 많이 모으면은 또 아저씨한테 탑 가격 물어봐요. 탑 얼마예요?
팔기도 힘들고 갖고 가기도 힘들고 그러면 응, 어디서 갖고 온 거야?
그거 어떻게 가져왔을까 거기로?
아까 혜태도 있었어. 그
신발은 너무 비싸. 에이비, 에이비씨 마트보다 비싸.
에이비씨 맞아. 두 배 가격? 세일할 때 에이비씨 가서 사는 게 개이득.
음. 어, 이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가격이 좀 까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애니야.
그래서 뭐 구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셔서 구경도 하고 그러면 되겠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저도
아무튼 오늘
개인
이그 이거 맞나 근데? 전반적인 소감은 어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음 주에 뵙죠.
아이유가 나와줬으면 좋겠다고 해요.
아이유 꼭 나와주세요. 이렇게 버티면.
하지 마라고!
<laughs>